미국 방송 대변인 라이드 장군은 오늘 브리핑에서 오스틴 국방장관이 매우 생산적인 한국 회담을 마치고 귀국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회담에서 한국 국방부 장관 이종석 장관과 함께 한반도 확장 억제 강화 조치를 제확하긴 했으며 두 장관은 향후 미국의 전략자산 문제에 대해서도 긴밀히 협력하고 연합 훈련과 훈련의 수준과 규모를 더욱 확대 강화해 나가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미국의 전략 자산이 한국에 더 많이 들어올 것이라는 오스틴 장관의 발언에 대해 북한은 더 강력한 도발을 예고하고 있다는 본 기자의 질문에 라이더 데뷔니는 북한이 호전적인 발언을 한 이력을 감안할 때 이는 놀라운 일이 아니라면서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것은 인도 태평양 지역의 평화 안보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또한 몬테나 상공을 침범한 중국 정찰 풍선에 대해 풍선이 미국 영공과 국제법을 위반한 것은 용납할 수 없다며 미국은 여러 수준에서 중국 지도자들에게 이 사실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감사합니다 장군님 두 가지 질문입니다. 최근 미국의 전략자산이 한국에 더 많이 들어올 것이라는 오스틴 장관의 발언에 대해 북한은 가까운 장래에 더 강력한 도발을 예고했습니다. 이것에 대한 장군님의 의견은 무엇입니까? 어, 북한의 호전적인 발언을 한이력을 감안할 때 이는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지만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것은 인도 태평양 지역의 평화 안보 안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스틴 장관의 방문은 한미 굳건하고 긴밀한 동맹을 재확인하는 기회였습니다. 따라서 침략을 억제하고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 태평양을 보장하기 위해 한국 및이 지역의 다른 국가들과 협력하는 것이 우리의 초점이 될 것입니다. 어, 한국이 핵탄두급 보성능 괴물 판도미사이를 지금 발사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북한의 핵탄두에 대한 방어입니다 이것에 대해 미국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것에 대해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한국 정부에 물어보십시오. 우리는 풍선이 미국 영공과 국제법을 위반한 것을 용납할 수 없으며, 미국은 여러 차원에서 중국 지도자들에게 이 사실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오스틴 국방장관의 한국 방문은 한국 자체 핵무장론을 불식시키는 계기가 되었다고 해도 무리가 아닙니다. 이로 인해 확장 억제에 대한 구체적인 실현이 되었고 미국의 관심이 더 깊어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중국의 정찰풍선 사건이 어떻게 결론이 날지 긴장하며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펜타곤에서 보이스 오브 워싱턴 제니박입니다.